그러니까.
반면에 마음에 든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아, 이래서 고르고 저래서 고르고 뭐래서 고르고.
아니, 어,
<laughs> 다 그래요. 그러니까 친한 애랑 혹시 됐다고 하더라도 또 이제 별로 안 친한 친구들하고 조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서 참 그래요. 그걸 어떻게 아는지. 가자. 간다요. 간다요. 우리 친구들 고생 많이 했고요. 한두 개만 전달해드리고 얼른 끝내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눈에 들어온 문제는요, 일단 거의 다 해드렸고요. 나머지 문제는 이제 여러 번 공개가 됐던 문제들도 꽤 있거든요. 그거는 해설지 처리해드릴 거야. 눈에 들어와라. 눈에 들어와라. 응? 의외로 두 문제 풀고 갈 거예요. 첫 문제는 의외로 이런 거에 당하나 많이는 안 풀어본 문제인데 단순해 갖고요. 29번이 딱 두 문제만 하고 갈 거예요. 29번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의외로 당하진 않겠죠. 아무리 그래도. 이거의 실험 목적은 이런 문제는 좀 많이 안 풀렸기 때문에 혹시라도 요번 기회를 통해서 당할까라는 마음의 문제를 섞어놨어요. 29번은요 조금 마음에 문제가 안 들어요. 얘는요 시험 문제는요 이렇게 예쁘게 안 나와. 이렇게 X 없는 애들 모아놓고 I 있는 애들 모아놓고 이렇게 절대 안 주고요. 얘를 전개 막 뱀처럼 길게 전개한 다음에 이렇게 묶어놓으라는 게 시험 문제 나와요. 그래서 그 문제 초이스랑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그럼 바로 들어가죠. 실수 부분이 뭐예요? I가 없는 걸 실수 부분이죠. 얘가 0이랬다는 얘기네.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될 건데 여기서 하나 노리는 건요. 이때 x가 두 개 나올 건데 x의 합은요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근과계수로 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시험지에 나온 건 절대로 인수분해 안 되는 게 나와요. 절대로 안 되는 게 나와요. 그래서 근과계수로 풀면 마이너스 6이 정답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 때문에 이 문제를 쉬웠던 것 같아. 첫 번째 문제는요. 얘를 이렇게 막 이렇게 뱀처럼 막 섞어놔. X, I 있는 거, I 없는 거, I 있는 거 그러면은 I 없는 거 이렇게 세팅하고 네가 I 있는 거 세팅한 다음에 얘 앞에 부분을 실수 부분이라고 그러고 요 I 앞에는 허수 부분이니까 얘가 0이 돼놓고 시험지는 2차식으로 나오는데 인수분해가 절대 안 돼요. 그러다 근호공식 들어가지 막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 근과계수로 합과 곱을 구하라는 그 문제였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예요. 집에 가자. 마지막 문제는 하나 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조금 보기는 불편할 건데 다행이다. 문제 보내요. 30번이에요. 굿바이. 이제 굿바이 문제.
굿바이 문제답게 너무 슬프죠. 계산력이 상당히 뛰어나셔야 돼요. 이 문제는 자기 계산력을 믿고 근과계수로 푸는 거야. 네. 이것도 좀 더 꼬았어야 되는데 많이 꼬진 않네요. 문제가 조금 더 숨어 있었어야 되는데. 고생했다. 맞다. 빈이 너무 고생했어요. 방학 때 너무 고생했어요. 이렇게 쉽게 하고 언제든 물어봐. 그리고 너무 질문이 많으면 담당 선생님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굉장히 질문 많니? 그래서 질문 받는 시간을 따로 좀 만들어줄게 나중에. 지금은 해가 이제 저기 하늘에 중천에 떠 있고요. 아주 밝아요. 그쵸? 아주 밝아요. 이제 이렇게 밝은 시간에 보는 거는 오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이렇게 오후 시간대 하는 수업은 다 종료가 됐고요. 이제 교육방을 그러면 명시적으로 내일 종료가 되는데 내일 5시에 진행하는 ST가 이제 마지막이죠. 그 다음부터는 좀 다음 주부터는 이제 마음의 준비하시면서 뭐 이렇게 필통이나 아니면 나 예쁜 뭐 살 거 있으면 일주일 동안 잘 준비하시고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고등학교에 입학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가기 싫어졌어요, 진짜. 학교 가기 싫어졌어요.
왜요, 왜요? <laughs> 가요, 가요. 가서, 그래서 좀 교복도 세팅하고, 어차피 교복 그렇게 많이 안 입을 것 같은데, 어쨌든 세팅하고, 뭐, 자켓 얼마나 입을까? 자켓 거의 안 입던데. 자켓 샀잖아. 안 샀어요?
사, 주죠.
조이, 일단 그 뭐, 행사일 때만 입을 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처음에 이제 교복 처음에 입을 때가 조금 이렇게 기분도 좋고 좀 낯설기도 하고 뭐 구리기도 하고 <laughs> 뭐 하는데 입다 보면 그게 이제 그냥 이제 뭐 이렇게 다닐복, 뭐 체육복 같은 개념이니까 또 이제 실내복 많이 입고 다니니까 뭐 그냥 교복이 교복이지 뭐. 그쵸. 우리 중학교 입듯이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아이고, 진짜 고등학생이 돼버렸네. 3학년은 좀 쌤이 더 느낌이 더 올 것 같아요. 고등이야? 이제 거의 끝이 고등이죠. 대등은 이제 본인들 알아서 하는 거고 고등이 마지막이죠. 고생했지, 고생했지. 아, 할게요. 의두근이, 우리 이제 고3까지 가는 이제 테마죠. 성이 의씨고 이름은 두근이. 그쵸? 성이 의씨가 나오시면 근과계수 사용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요. 두근의 합은요. 두근의 합은 근과계수는 좀 빨리빨리 사용을 조금 해주는 게 목적인 것 같아요. 일단 keeping 구해놓으시고요. 여기서도 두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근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얘는 3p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당연하게 알파 베타의 완전 제곱으로 바꾸는 게 좋은 거고요. 얘는 4배의 q-1 이렇게 됐네. 그럼 결론이 총 4개 나왔거든요. 이 4개를 잘 짜집기 하는 거고요. 얘는 뭐 이렇게 얘는 아마 여기 있는 내용이 어떻게 대입을 해갖고 좀 이용할 건데 첫 번째부터 얘부터 건드릴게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건드릴 수 있는 거는 곱수공식 사용하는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배의 곱을 빼면 그게 3p다. 그러면 합과 곱은 저 왼쪽에 있으니까 갖다 대입하시면 p제곱이 될 거고요. 곱은요 q랬으니까 마이너스 2q는 얘는 3p다. A 마음에 안 든다. 왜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문자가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q가 눈치 없이 싹 들어갔어요. 일단 냅두고요. 냅두고 이번에 얘가 q였으니까 얘는 q의 제곱이요. 4배의 q의 마이너스 1. 우와! 원래 좀 더 들어갔어야 했는데 바로 정체가 발각이 됐어요. 얘는 q만 있으니까 얘를 풀면 좋겠다. Q제곱은요 4q의 마이너스 4고요. 우리 지성이 학생 최종 정답은요. 지성이 학생 최종 정답은요. 30번에 몇 번에 나왔죠?
4번이요.
4번에 선생님도 그 답이 좋은 것 같아요. Q제곱 마이너스 4Q 플러스 4는 0이니까 이거 완전 제곱이죠. Q마 2의 완전 제곱이니까 Q가 2였던 것 같아요. Q가 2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Q에다 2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럼 P제곱 마이너스 4가 3P가 될 거고요. 안정적으로 이제 P만 들어가니까 우와, 우리 친구들 집에 가겠다. 공부 좋겠다. 집에 간다. 집에 간다. 집에 간다. 보면 P가 두 개 나와요. 4하고 마이 나오는데 음수 P 물어본 것 같았어요. 그렇죠? 뭐 선생님 한두 가지만 물어보죠. 나 예비 소집일 웬만하면 있거든요. 예비 소집일 갔다 왔다. 손 번쩍. 갔다 왔어요? 다 갔다 왔어요? 아직은 안 갔다. 예비 소집일 안 갔다. 다 갔다 왔죠? 아직 안 갔어요? 왜 안 부르지? 부를 텐데. 그럼 우리 승환이가 가서 뭐해요? 예비 소집일 설레는 마음으로 막 뚜벅뚜벅 갔는데 뭐해요?
저요?
뭐 갔어요?
예비소집이요? 뭐라고 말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애들이 굉장히 이뻤어요.
기억이 안 나요? 아, 이뻤어요? 아, 승원이가 제일 예뻐요.
네. 애들이 굉장히 네.
밝고 순수하고 그랬었어요?
아니요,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아니, 반짝이 붙였나 보지.
반짝거려요, 되게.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근데 네.
반짝, 반짝반짝 했나 봐.
네.
그날. 그때. 우리 고은이는 가서 뭐 했어요? 예소 때 가서?
교과서 받고 그냥 동아리랑 교칙이랑.
그 무겁게 보시. 그때 졸진 않았어요? 그때 안 졸았네. 네. 맞아. 이거 해설집만 배포해드리고요. 얼른 가자. 아이고. 선생님도 멋진 고등학생이 꼭 되실 거예요. 너도 계속 통계를 심한 문제 다시.
아니.